음, 아파트 등 건설 현장 민원 피해 보상금입니다. 일 번. 자, 골프장을 건설합니다. 그 어떤 주민들이 있어요. 주민들이 좀 불편하니까 골프장을 신설하는 회사가 마을의 발전 기금을 줬어요. 이건 법인세법 입장이에요. 법인세에서, 그죠? 어, 골프장을 하는데 그 마을이 있으니 마을회관을 하나 백억 주고 져줬다고 해볼까요? 그죠? 그건 비용도 아니고 기부금도 아니라 뭐예요? 그 어떤 내가 사는 그 땅을 사잖아요. 골프장 하기 위한 그런 토지의 원가로 간다. 참 애매한 겁니다. 이건 그냥 법인세 쪽인데 연결돼서 한번 들으시라고 한 거고요. 가로 이 번이 진짜입니다. 거주자가 건물 신축과 관련한 일조권의 침해를 받았어요. 이게 큰 건물이 올라가요. 내가 여기 사는데 얘가 가리니까 해를 가리잖아요. 그럼 당연하게 피해 보상을 하겠죠. 보상금을 주는데 그 피해 보상금이, 손해배상금이 바로, 그죠? 소득이냐 아니냐. 기타 소득이면 원천징수가 되고 소득세를 내야 되고, 이건 하나의 소득이 아니면 세금이 없죠. 아주 간단해요. 판단 기준은 뭐예요? 그죠? 이게 어떤 어떤 정말 정신적인 보상이냐. 이게 판단되면 이거는요, 소득이 아니고요. 그냥 그냥 뭐 어느 정도는 버틸만한 건데 그냥 아유 그냥 좀 줬다 그러면 사례금의 개념으로 소득이에요. 그러니까 이건 절대로 사실 판단 문제예요. 지금 누가 봐도 워낙 아, 불행한 인생을 살겠네, 이래서 어떤 정신적인 어떤 침해를 당했다라고 보면 이거는 아니고요. 아니 그 정도는 아닌데 뭐 약간 불편하겠네 뭐 사는데, 그죠? 하루에 몇 시간 빛이 안 들어오네. 요건 기타 소득이에요. 근데 요거 판단은 너무 어려워해서 소득세법에서는 알죠. 원천세에서 가장 어려운 건 요런 게, 그죠? 사례금이냐 아니냐 요런 것들이 있습니다. 요것들이 있고요.